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기준이 행복이 아닌 하나님 안에 거하래 거할 때 누릴 수 있는, 만끽할 수 있는 그 행복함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룩한 주일 예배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다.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고개 들어 주를 맞이해 엎드리어 경배하며 찬양 왕의 위엄을 신령과 진정 찬양으로 영광 돌려 만하의 왕께 입을 모아 입을 모아 주를 찬미해 새 노래로 감사하며 찬양 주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감사함과 기쁨으로 영광 돌리세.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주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모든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아멘. 사랑하는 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느헤미야 본문 연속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무너진 영성을 세우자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고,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쓰임받는 영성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고, 오늘은 회개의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 나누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정말로 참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타고난 실력자였고 그가 하는 일이 포도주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느헤미야의 실력을 따라올 사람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주를 만들어서 왕실에 공급할 뿐만 아니라 이 왕이 느헤미야의 그 실력뿐만 아니라 신용을 인정을 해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포도주를 직접 따를 수 있도록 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왕실에 들어가 포도주를 직접 따랐다라는 것은 직책상으로는 총리급에 해당하는 직책입니다. 그는 권력이 있었던 사람이요, 재물이 있었던 사람이요, 한마디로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페르시아 땅에서 성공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느헤미야에게 어느 날 고향 땅인 예루살렘의 형편을 알고 있는 동생이 방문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예루살렘의 형편을 동생에게 듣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를 들은 것이에요. 그 이야기를 듣고 느헤미야가 가슴 아파합니다. 그래서 그가 한 일이 무엇이냐면은 지난주에도 나눠드렸듯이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느헤미야는 고향 땅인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거룩한 아픔과 고향 땅을 향하여 부담감을 가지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결단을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는 일을 해야겠다. 그렇게 결단을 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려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왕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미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아닥사스다 왕 가까이에서, 아주 가까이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 말고 에스라서 사 장에 가보면은 느헤미야 이전에 이미 예루살렘 성이, 성벽이 재건되는 그런 일들이 시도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그렇지만 당시 아닥사스다 왕은 이 일을 모방과 반란의 행위로 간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사를 중단하라는 칙령을 내렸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느헤미야가 다시 성벽을 재건하겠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은 왕의 뜻을 거스리는 일입니다. 왕이 이미 오래전에 내린 명령을 취소하고 번복해야 되는 그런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왕에게 이것을 말해야 될 것인가? 어떻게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며 무너진 백성들의 삶을 다시 한번 일으켜줄 수 있겠는가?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왕실에서 일하고 있는 느헤미야는 그 누구도 인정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최고의 실력자였고 중요한 인물이었고 페르시아 사람도 아닌 이방인이었는데 그 땅에서 성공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 저 사람은 정말로 실력자다, 탁월한 사람이다, 성공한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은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한 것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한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다른 것이 아닌 기도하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거룩한 아픔을 가지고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기도하는 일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느헤미야가 왕의 허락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내려가 오십이 일 동안 짧은 시간 안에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일을 했고 사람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우는 일을 감당했다라는 것이죠. 정말로 대단한 사람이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정말로 귀한 일을, 대단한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느헤미야를 말할 때 지도자요, 실력 있는 사람이요, 중요한 사람이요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라면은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맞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능력자, 성공한 사람, 중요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부분을 봤다라는 것이에요. 느헤미야를 향하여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싶었냐면은 느헤미야는 신용할 만한 사람이다, 실력자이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쓰임받는 영성을 소유했던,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인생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인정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의 그 내용이 기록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확장시켜 나가는 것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회복시키는 일을 감당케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기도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확장시키는 사람, 절망 가운데 있는 너무 널브러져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는 인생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력도 있고 신용도 있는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실력도 있고 재물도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이 또 다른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침체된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그 일을 감당하느냐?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이 귀한 영적인 일을 감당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어떠한 기도를 했습니까? 느헤미야의 그 기도의 내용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느헤미야는 왕궁에 있으면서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키겠다라고 결단하면서 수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에 느낀 것이 있어요. 그런 가운데에 깨달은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에요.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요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라고 기록하고 있고 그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날 때 범하기 쉬운 실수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어려운 상황을 직면했을 때 하나님을 찾기보다 먼저 사람들을 찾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역사는 인간에 의해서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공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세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역사의 주인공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역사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것을 만들어 가시고 운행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문제에 직면했을 때 해야 될 것이 있다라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다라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가장 먼저 찾아야, 찾아야 될 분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과 권력과 혈육과 다른 그 어떤 것을 의지하기 전에 가장 먼저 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느헤미야가 눈물을 흘렸지 않습니까? 그것은 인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했다라는 것은 느헤미야의 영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인격과 영성을 겸비한 느헤미야는 먼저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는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요, 두 번째는 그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사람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막강한 권력을 누리고 있고 부유함을 누리고 있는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냐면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크고 두려운 하나님, 이 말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아십니까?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수산국 페르시아는 부유한 나라입니다. 강한 나라입니다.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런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입니다. 반면에 예루살렘은 궁핍합니다. 비참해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늘 같은 하나, 하늘 아래에 있는 땅에 있는 정반대되는 이 두 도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참하게 허물어진 이 예루살렘을 페르시아의 수산국 못지않게 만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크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 크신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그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그 하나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언약입니다. 언약. 이 언약은 하늘의 긍휼이, 하나님의 긍휼이 그 은혜가 기초로 된 약속이라는 것이에요. 인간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상대와 수준이 안 됩니다. 오직 그 하나님, 그분의 은혜와 긍휼의 기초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연약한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신 것 아닙니까? 너희는 이제부터가 내 백성이다. 내 말을 지키면 내 앞에는 이, 내 앞에는 이러한 일들이 준비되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이 약속이 어디 나왔습니까? 신명기 칠 장에 기록되어졌다라는 것이에요. 느헤미야는 한 번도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으시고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행하시는 분이시다. 그런 그 하나님의 성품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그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있어서는 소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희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했다라는 것이에요. 더 나아가 느헤미야의 기도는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팔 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사실 이 내용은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이십칠 장에서 삼십 장까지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하신 그 언약의 원리를 가지고 기도한 내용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그 단순한 원리를 붙잡고 말씀의 원리를 붙잡고 느헤미야가 기도를 했다라는 것이에요. 느헤미야의 기도는 그냥 아무런 근거도 없는 허공을 친 그런 외침이 아니라, 그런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를 해서 그 말씀을 의뢰를 하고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행하실 그 하나님의 성품을 알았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언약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유지하고 계신 분이십니까? 성실하십니다. 성실하세요. 성실의 가장 첫 번째 개념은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관 속에는 우리의 형편과 관계없이, 우리의 꼬라지와 관계없이 우리가 어떠한 삶을, 어떠한 범죄를, 어떠한 연약함을, 어떠한 취약함을 가지고 있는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우리가 넘어져 있던, 잠을 자든, 실패 자리에 널브러져 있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맺은 그 언약에 대해서는 항상 동일하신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변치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일관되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 절대적인 그 언약은 중간에 깨어지는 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긍휼의 하나님. 없어지지 않는, 끝이 없는, 변하지 않는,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죽어 있다라면 다시 소생시켜서 우리를 데리고 가신 분이십니다. 어딘가 연약한 부분이 있다라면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인생 가운데로 달려와 우리를 고치시고 싸매셔서 우리와 이 우리의 삶의 여정의 길을 함께 걸어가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그 언약은 긍휼하심의 기초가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쌍방간의 계약과는 개념 자체가 다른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언약에 대해서 성실하신 분이세요. 그 성실하심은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에 일관되게 변치 않음으로, 성실함으로 다다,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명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알고 기도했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근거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느헤미야의 기도는 한 가지 깨달음과 이어지는 기도로 연결되어진다는 사실 또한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던 성인데 왜 저렇게 무너져 있고 피폐해져 있고 절망 가운데 있는가라는 것이죠. 바벨론의 이라는 강대국 때문에 무너진 것인가? 과거에 앗수르의 공격 때문에 무너진 것인가? 느헤미야는 고민 고민했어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론을 내리죠. 물론 강대국이 쳐들어와서 짓밟은 것, 이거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인가? 그것 때문에 그런 비참한 자리 가운데 내려간 것인가? 근데 그거에 대한 해답은, 그거에 대한 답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다. 저들이 저렇게 무너져 있는 것은 그것 때문이 아니다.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그들의 죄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별된 백성으로 부르셨는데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자기 멋대로 살았기 때문에 저들이 저렇게 된 것 아니겠느냐. 느헤미야는 그것을 발견한 것이에요. 죄 때문에 백성들이 침체되었고 절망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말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죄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 죄 때문에 이렇게 처참한 상황 가운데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 가운데 있고 나의 백성들이, 나의 민족들이 낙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 말씀 육 절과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느헤미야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이 회복되고 절망 가운데에 있는 사람들이 살아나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해야 된다는 사실을 느헤미야가 발견한 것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말씀에 비춰봤을 때 이거의 해결점은 회개구나. 그렇게 느헤미야는 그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성벽이 무너지고 흑암 가운데 있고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고 절망 가운데에 희망이 없는 이유는 다른 외부적인 요인이 아니라 강대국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들의 민족들을 쳐들어와서 짓밟은 것이 아니라 나와 내 집이, 우리 공동체가 죄를 지어서 이렇게 된 것입니다 라고 지금 느헤미야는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인생은 처음부터 죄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닙니까? 죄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산산조각 난 것 아닙니까? 그래서 죄 때문에 생긴 것이라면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문제가 죄 때문이라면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해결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이것을 깨달은 느헤미야가 기도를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를 한 것이에요. 아니, 나도 범죄했습니다. 나의 아버지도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동일합니다. 이 땅 삶은 참 복잡한 문제가 우리들의 삶을 엄습하죠. 침체된 문제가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짜증나면 풀 수 없는 문제들 참 많이 있어요. 무엇 때문에 그런 것일까? 무엇 때문에 그런 것일까? 고민해 보셨습니까? 혹시 죄 때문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들의 계속한 고집과 교만과 거짓과 욕심과 미움과 음란과 우상숭배와 엉터리로 드리는 예배와 변명거리들, 모든 핑계들의 죄가 우리들의 삶을 복잡하게 만든 거, 만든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에 영적인 침체를 계속해서 가져다 준다라는 것이에요. 회개하지 않고 남겨놓은 죄가 우리의 삶을 망가뜨린다라는 것입니다. 삶을 피폐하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죄가 우리를 계속해서 어둠 가운데에, 공허 가운데에, 답답한 가운데에 있게 만든다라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들을 다른 방법으로 풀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풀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내가 이런 죄를 졌어요. 내가 이런 죄를 숨기고 있습니다. 여전히 내가 그 죄를 즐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진실 어린 마음으로 기도하는 방법 외에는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은 인생에 꼬여있고 답답함이 있는 모든 문제에 강력한 치유제는 단 한 가지예요. 우리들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울 왕이 참 복잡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 그것 때문에 평생을 고통 가운데 살다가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죠. 최후를 맞이하죠. 이런 단 한 가지예요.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도 평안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죄를 지었을 때 그의 인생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가 죄를 지었을 때에 개인의 문제가 꼬이고 더 나아가 가정의 문제가 꼬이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자녀들의 문제가 꼬이고 나라에도 문제가 계속해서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다윗은 복잡한 문제가, 침체된 문제가 계속해서 찾아올 때 했던 것이 있어요. 그의 연약함의 문제를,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회개했더니 그의 문제가 전부 다 해결되더라. 요시야 왕은 어떻습니까? 요시야 왕이 즉위 십팔 년째 되었을 때에 다시 성전을 보수하는 일을 하려고 하죠. 그리고 무너진 곳 여러 가지로 낡은 것을 대대적으로 보수하기 시작하는데 그것을 수리하다가 율법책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다른 아니면 모세오경이었어요. 이 말씀을 읽을 때 요시야 왕이 했던 것이 있습니다. 가슴을 치고 회개하는 일을 했어요. 옷을 찢고 회개하는 일을 했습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서기관 사반에게 또 왕에게 이르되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니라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요시야 왕이 옷을 찢으며 회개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의 옷을 찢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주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범죄합니다. 사람들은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런 연약함을, 죄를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는 죄, 감사하지 않는 죄, 남을 증오한 죄, 원망한 죄, 불평한 죄, 남을 뒤에서 모함한 죄, 전부 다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마음속에 악한 마음을 품은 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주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요시야는 회개하고 주님의 음성을 더 구체적으로 듣기를 원했죠. 그래서 율법책에 대해서 선지자에게 가서 물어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선지자에게 보내서 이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 물어보도록 했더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 우상 숭배들로 말미암아 저들이 앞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이 유다라는 나라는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반응했더니 이 재앙을 당하지 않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시야 왕일 때는 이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죠. 이 말씀을 듣자 하나님 앞에서 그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모든 백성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너희가 말씀 앞에 바로 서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시야 왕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말씀을 지켜서 힘써 지켜서 행했다라는 것이에요. 요시야 왕이 살아있는 동안에 모든 백성들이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의 기도의 능력이라는 것이에요. 느헤미야는 민족이 당하고 있는 어려움과 그 문제가 다른 것이 아닌 죄에 있다. 우리 민족이 죄에 있다. 그것을 발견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죄를 먼저 회개해야 된다. 그 사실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자기와 자기 아버지 죄뿐만 아니라 민족의 죄를 나의 죄로 동일시 여기고 대신해서 회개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동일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되돌아보았을 때, 점검해 보았을 때, 찬찬히 들여다보았을 때에 무너진 영역이 있다라면은, 침체된 영역이 있다라면은 그 영역을 누구나 회복시키길 원할 겁니다. 근데 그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느헤미야가 했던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죄를 먼저 회개해야 돼요. 나의 죄뿐만 아니라 내 가정의 죄를 위해서, 공동체와 민족의 죄를 위해서 그것을 나의 죄와 동일시 여기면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회개하라고 명령하셨죠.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고 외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울도 죄를 지었고 다윗도 죄를 지었습니다. 근데 다른 것이 있어요. 사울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다윗은 회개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문제를 푸는 방법, 단 한 가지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에요. 문제 해결을 원한다면 하나님 제게 회개의 영성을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성을 주시옵소서. 나와 모두를 위해서 회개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기도하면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 회복을 우리 가운데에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 겸손하고 간절하게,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구체적으로 기도하면서 개인의 죄를, 그리고 타인의 죄를, 민족의 죄를 위해서 회개한다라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가운데 회개의 영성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개의 영성을 소유한 사람들을 통로로 사용하셔서 우리 주변 가운데에 무너져 있는 또 다른 사람들을, 또 다른 인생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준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회복, 회복을 간구하며 회개하기 시작할 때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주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반드시 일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또 주시는 또 한 주간을 회개의 영성을 가지고 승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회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꼬여있는 것